이십삼 년 유월 이일 서현이가 태어나고 백 일이 넘는 시간이 흘렀다. 서현이가 태어난 날 정말 많은 감정이 내 안으로 들어왔다. 슬기는 자궁동맥 색전술 시술을 받고 중환자실로 들어갔으며 서현이를 보기 위해 갔던 신생아실에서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한다며 면회를 미뤘다. 전화가 걸려왔다. 어딘가 불안했지만 받았다. 신생아실이었다. 서현이에게 구개열이 있다는 연락이었다. 구개열, 입천장이 뚫려 있다는 연락. 처음으로 구개열을 찾아봤고 그때부터 많은 감정들이 밀려들어왔다. 슬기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할지, 서현이에게 다른 문제는 없는지 많은 생각들로 밤을 보냈다. 서현이는 서진이 때와 처음부터 느낌이 달랐다. 자연스럽게 통증이 찾아와서 병원을 갔고 어렵지 않게 순산했던 서진이와 달리 서현이는 그렇지 못했다. 슬기에게 미안했고 서진이에게 미안했고 조금 특별하게 태어난 서현이에게 미안했다. 좋은 남편, 좋은 아빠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미안한 남편이 되었고 미안한 아빠가 되었다. 서현이가 연대 신생아 중환자실에 있을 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견되었다. 나비척추, 딤플, 구개열, 수유거부 등. 괜찮다, 괜찮다. 고쳐주면 된다고 생각했다. 연대에서 사십 일 정도를 보내고 집에 데리고 왔다. 다행히 집에서 오십 일을 맞이했고 백 일을 보냈다. 병원에서 이런저런 검사와 상담을 받았다. 서현이의 현재 상태를 들었고 너무 마음이 아팠지만 세상이 무너질 것 같지는 않았다. 그냥 덤덤했다. 늘 최악을 생각하면서 살아왔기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던 것 같다. 그래서인지 슬프거나 세상이 무너지지는 않았다. 그래서 슬기를 위로해 줄 수 있었다. 근데 괜찮지는 않다. 불쌍한 우리 딸.
밤에 잠이 오지 않는다. 아니, 잘 수가 없다. 슬기가 조금이라도 더 자길 바란다. 조금이라도 더 자서 슬기라도 좀 나아지기를 바란다. 난 위로받지 않아도 괜찮다. 난 괜찮아지지 않아도 괜찮다. 그냥 나 말고 슬기, 서연이가 괜찮아지고 웃었으면 좋겠다. 서진이가 건강하고 씩씩했으면 좋겠다. 내 가족들에게 더 이상 힘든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길을 걷다 여자아이를 보면 서연이가 생각난다. 길을 걷다 교복 입은 학생들을 보면 서연이가 생각난다. 길을 걷다 예쁘게 연애하는 사람들을 보면 서연이가 생각난다. 내 딸도 저렇게 지낼 수 있을까? 앞으로 정말 행복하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정말 아무런 생각 없이 웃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늘 한켠에 서연이가 자리 잡을 것 같다. 서연아, 아빠가 정말 미안해.